보미네 봄.
안녕하세요. 보미네 봄, 보미아빠, 그리고 하보미, 하보미입니다. 자, 오늘은 보미가 이제 태어난 지 1년하고 약 이제 한 달이 다 되어 갔는데 사진과 동영상이 약 200기가 정도 저장이 됐는데, 완전 아기 때는 저희가 사진을 조금 뽑아서 집을 좀 꾸미기도 했는데 이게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사진만 찍고 이거를 정리를 안 한 것 같아서 이번에 정리를 해볼까 해서 여기 포토 프린터를 준비했습니다. 이 포토 프린터를 가지고 사진을 뽑아서 집에 이쁘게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 냉장고라든지 아니면 문 앞이라든지 뭐 창문이라든지 이렇게 꾸며볼까 하는데, 우선 사진을 좀 더 이쁘게 꾸미기 위해서 약간의 재료를 구입하러 이제 보미랑 같이 집 앞에 다이소를 한번 갔다가 와볼까 합니다. 갈까 보미? 좋아? 좋으면 박수! 좋으면 충성! 충성! 충성 안 해? 충성할 줄 알잖아. 자, 그러면 보미랑 잠시 가서 재료를 사고 와서 한번 보미 이쁜 사진들을 한번 뽑아서 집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지? 자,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보미네 봄.
출동! 출동! 보미 어디 가요? 다이소 다 왔어. 박수 잘하네. 박수. 하보미 박수. 뭘 사지? 아까 본 것 같은데 예전에 사진 꾸미는 거 어디서 봤지 아빠가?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사지? 아빠 살게. 알아서 살게. 보미야. 보미, 보미 똥. 자, 다이소에 다녀왔습니다. 다이소에서 지금 총 4가지를 구매했는데, 이거는 귀여운 마그넷, 사진을 냉장고에 붙일 때 쓸 마그넷, 캐릭터 마그넷. 그리고 이거는 여기 흰 종이 안에 사진을 넣고 집게로 걸 수 있는 용도로 있는 포토 프레임. 그리고 아빠 잠시만. 아빠 잠시만. 이거는 나무집게 세트, 마끈하고 나무집게 세트, 그리고 마끈을 나중에 연결할 핀 훅, 벽지에 그냥 이렇게 꼽으면 되는 거, 이렇게 네 가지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보미의 태어나서 사진부터 다양한 사진을 한번 뽑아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미 장난감도 샀습니다. 보미 목욕할 때 쓸 장난감. 자, 보미가 잠드는 관계로 지금 사진은 제가 직접 한번 프린트를 해볼 건데, 자, 이 포토 프린터 P300R 미니 3 일단 블루투스로 연결을 했고, 예전에 찍은 사진부터 해서 하나하나씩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충 사진이 이 정도로 이제 뽑혔는데, 이 사진들을 한번 여기에다 넣어서 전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다가 이렇게 이거는 좀 엄마랑 찍은 사진도 넣고, 그리고 이 사진도 이쁘네. 너무 이쁘게 나온 사진. 이 사진도 이쁘게. 자, 이렇게 꾸몄는데, 조금 남은 사진들은 이제 냉장고에도 좀 붙이고 나머지도 한번 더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은 보미가 자고 있으니까 내일 아침에 보미가 일어나면 보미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냉장고에도 사진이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오늘 뽑은 사진들하고 이제 이쁜 마그네틱으로 한번 또 전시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온 사진들을 이쁘게 꾸며봤습니다. 이제 내일 보미한테 한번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꾸미기는 끝.
<laughs> 보미, 엄마, 아빠, 보미. <laughs>